하나님의 소명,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안에서 한 주간도 잘 지내셨죠? 예, 가을에 벼들이 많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곧 추수를 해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태풍이나 벌레가 먹지 않고 풍성한 수확을 거둘 수 있도록 제가 어, 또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예, 기도하고 있습니다. 애써 키운 농작물이 수확이 잘 되어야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윤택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밭에 심은 작물들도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하시는 사업들이 잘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도님의 사업 신청이 주님의 뜻 안에서 잘 되고 섬기고 봉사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생업을 책임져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전기 사업과 금속 인테리어 사업들이 주님 안에서 잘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이렇게 서울에서 어 이렇게 왔다 갔다 생활하시면서 이렇게 예배에 또 출석하시는 우리 성도님 일하시는데 안전하게 하시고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사업이 잘 되고 그 하시는 일이 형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도님들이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대로 건강하게 잘 생활하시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신자를 사랑하십니다. 신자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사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잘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여호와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얼굴빛을 향하여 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에게 향하여 두사 평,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님들에게 놀라운 성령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건강하게 하시고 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에스겔을 선지자로 부르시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당신이 쓰시고자 하는 사람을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일은 고귀한 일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사용을 하여 주시니 얼마나 감사하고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하고 있을 때 우리를 불러 죄를 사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먼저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가 모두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우리 교회에 출석하는 모든 성도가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삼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하여 주시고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인도를 하셨습니다. 우리는 다른 무엇보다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이 예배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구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경배함으로 말미암아서 살아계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만나시는 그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저를 만나 주십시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저를 만나 주시고 성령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을 믿사오니 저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저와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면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우리 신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체험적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만난 사람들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신 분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신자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것이 부러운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신자로서 잘 살아가고 있는 이것이 최고의 삶이라는 것을 감사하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부족한 죄인을 복음의 사명자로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부르셔서 주의 사역을 감당을 하십니다. 사람을 통하여 일을 하십니다. 마른 막대기도 사용하시는 마른 막대기 그 하나도 하나님은 사용하셔서 일을 이루시는데 때로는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시고 자연현상을 통하여서 인도도 하시지만은 가장 중요하게 하나님께서 사역을 하시는 방법은 사람을 부르셔서 그 사람을 통하여 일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목사님을 통하여서 성도님들에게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저를 부르셔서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성도님들을 부르셔서 안수집사, 집사님, 그 다음에 이렇게 어, 전도사님들 이렇게 부르셔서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직분을 주셔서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직분에 맞게 각자의 일들을 이렇게 잘 감당을 하면 되겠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부르셨습니다. 떨기나무가 불에 붙었는데 그 불이 계속적으로 붙어있고 떨기나무가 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모세가 가보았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모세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신발을 벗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는 거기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광채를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만나는 과정, 하나님을 만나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사람을 부르시고 그 사람을 사용을 하시는 것입니다. 다윗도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을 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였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다윗에게 찾아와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성령의 기름을 부었습니다. 성령의 기름이 부어지니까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고 하나님께서 쓰시는 그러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다윗만 그렇겠습니까? 우리도 성령의 기름을 부어서 안수 집사님 같은 경우도 또 안수해가지고 세우고 전도사님들도 안수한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렇게 세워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그렇게 세우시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았습니다. 안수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는 것입니다. 성경의 많은 인물들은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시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말을 하는, 하나님의 말을 하는 우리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말씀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 절로 이 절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 발로 일어서라 내가 네게 말하리라 하시며, 네 발로 일어서라 내가 네게 말하리라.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말씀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가 내게 말씀하실 때 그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네 발로 세우시기로 내가 그 말씀하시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말씀하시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하나님께서 직접 음성으로 말씀해 주시고 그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때로는 환상을 통하여, 비전을 통하여, 그리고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 성령님께서는 주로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말씀과 성령은 함께 움직이는 것입니다. 함께 말씀을, 말씀이 선포되는 것에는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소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 소명에 우리가 순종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부르심에 순종하여서 우리가 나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신비로운 음성으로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 직접 찾아오셔서 제자들에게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직접 음성으로 말씀하셨죠. 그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 신자들을 부르실 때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 오셔서 음성을 들려주시고 예수님을 믿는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을 믿도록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목사님이 전하는 이 음성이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셔서 주시는 말씀을 선포를 하시는 것입니다. 저에게 주셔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성도님들에게 들려주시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인도하시는 대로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여서 우리는 신자가 되고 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여기에 모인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종입니다. 목사님도 하나님의 종이고 여기에 안수 집사님, 집사님들, 전도사님들 모두 다 하나님의 종입니다. 권사님들 모두 다 하나님의 종이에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신자로 삼아주시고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 봉사하고 전도하고 헌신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마을에 가보니까 마을에서 전도하려고 엄청 노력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마을에 가면서 이렇게 같이 믿지 않는 분들하고 놀아주기도 하시고 또 때로는 뭘 갖다 주시면서 전도를 하시고, 그래서 정말로 그들과 친, 친해져서 그들이 어떻게 하면 좀, 좀이라도 교회에 나오게 할까 그렇게 열심히 이렇게 전도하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이렇게 어, 교회가 살아있구나. 아, 그래도 어, 연로하셔서 교회 오시기도 힘드시고 그러시지만 마을회관에서 이렇게 전도를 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계시는구나. 그것을 보면서 아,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로 마음에는 내가 전도하고 그렇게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구나. 그런 것을 보면서 제가 감동을 받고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지난주에 마을회관에 제가 내려가서 이렇게 몇 분을 만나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로 또 한 가지 두 번째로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책입니다. 성경책 팔 절부터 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듣고 그 패역한 족속같이 패역하지 말고 네 입을 벌리고 내가 네게 주는 것을 먹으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두루마리 책을 먹으라. 먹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보니 보라, 한 손이 나를 향하여 펴지고 보라, 그 안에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두루마리 책. 예전에는 성경이 둘둘둘둘 말려 있었어요. 모세오경 같은 경우에. 그, 그가 그것을 내 앞에 펴시니 그 안팎에 글이 있는데 그 위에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 애가, 슬픈 노래, 왜 슬픈 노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으니까 슬픈 노래가 거기에 기록되는 거예요. 애곡, 아이고 아이고 고통스러워. 애곡, 우리 이제 곧 망할 수도 있겠다. 애곡의 노래, 슬픈 노래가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재앙의 말을 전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너 인자야, 예, 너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듣고 그 패역한 족속같이 패역하지 말고 내가 주는 것을 먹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두루마리 책을, 성경책을 에스겔 선지자의 입에 넣어주셨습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두루마리 책을 먹고 나서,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종으로 사역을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 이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는 길은 뭐냐면요, 성경 말씀을 확신하는 거예요. 성령이 역사하셔서 성경 말씀이 정말 살아있는 말씀이구나. 나에게 먼저 변화를 받고 내가 먼저 체험을 하고 이것이 정말로 좋은 것이다. 이것을 정말로 우리가 전해야만 한다. 이렇게 우리가 먼저 변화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먼저 변화받아서 이 좋은 것이 어디에 있는가? 황금보다 더 좋은 것이다. 이 천국은 얼마나 아름다운 것입니까? 이 좋은 것을 우리가 전해야 되겠다. 내가 일하면서도 전하고 뭔 일 할 때도 다 전해야 되겠다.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두루마리 책을 먼저 에스겔 선지자가 입에 넣어서 먹었지 않습니까? 두루마리 책을 먹었다는 건 상징적인 의미로 성경책을 우리가 확신하고 잘 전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성경책을 우리가 확신해야 돼요. 성경이 확신이 듭니다. 저 예전에 대학 다닐 때 성경 말씀을 들었을 때 그렇게 말씀에 확신이 오더라고요. 거듭나서 그런지 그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으로 제게 다가오더라고요. 우리 성경을 읽으면은 지금도 살아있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습니까? 또 목사님이 말씀을 전해주시면 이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으로, 생명의 말씀으로 그대로 다가오고 나에게 변화를 주는 그 말씀이면은 정말로 우리 성도님들에게 좋겠습니다. 그 말씀이 성도님들에게 받아들여지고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 권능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지면은 정말로 좋겠습니다. 예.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보니 보라 한 손이 나를 향하여 펴지고 보라 그 안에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두루마리 책이 그 안에 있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내 앞에 펴시니 그 안팎에 글이 있는데 그 위에 애가, 애가와 애곡과 슬픈 노래가 재앙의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심판하실 것이라는 놀라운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들이 이 말씀을 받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말씀을 지키지 않을 때 그들에게 심판이 있을 것이다. 이거 경고의 말씀입니다. 우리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이 시대입니다. 종말의 종말의 시대입니다. 우리 주님이 곧 오신다고 했습니다. 종말의 때에 세상이 파손하여 가는 것과 같은 그런 세상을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곧 종말이 옵니다. 종말이 안 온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곧 재림하십니다. 그 재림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배가 침몰하는 그 배에 있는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뭐냐면은 우리 복음을 믿읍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읍시다. 생명의 주님을 믿읍시다. 주님을 꼭 만납시다. 라고, 그리고 우리가 천국에서 만납시다. 라고 하는 세상이 파손하여져 같은 세상에게 이 복음을 전하고 소망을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각자의 일들을 열심히 감당을 하시면서 그렇게 일들을 잘 하시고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 우리들이 해야 될 복음 증거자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에 보면은 천사와 작은 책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작은 책을 이렇게 주는데 두루마리 책을 줘서 그 두루마리, 요한계시록 그 이 말씀이 그 에스겔 선지자의 말씀과 똑같습니다. 에스겔 십 장에서 그러면 천사가 책을 줘서 두루마리 책을 먹으라 그러니까 뱃속에서 꿀처럼 달지만은 또 입에는, 입에, 입에는 꿀같이 달지만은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리라. 그 입에, 입에는 굉장히 답니다. 성경 말씀이 너무나도 달고 좋은 거예요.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여기서 전파되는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성경 말씀은 달고 오묘한 너무나도 좋은 생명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왜 배에서 쓰냐? 이 말씀은 심판에 대한 말씀도 있기 때문입니다. 종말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너무나도 좋으신 생명의 말씀이지만 하나님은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이지만 또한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이셔요. 심판을 하시는 하나님이셔요. 그게 무서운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심판을 하시는 게 너무나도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배에서는 쓴 거예요. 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의 양식으로 먹어야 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패역하고 우리는 패역하고 뻔뻔한 백성이라 할지라도 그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삼 절로 칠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삼 절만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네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 보내노라. 그들과 그들의 조상들이 내게 범죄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나니. 패역한 족속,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패역한 족속이라고 말씀을 하여 버리십니다. 이 패역한 족속, 이 악한 족속, 이 악한 족속을 어떻게 하랴? 부모님도 가끔씩 아들이 제대로 안 돌아와, 아들아 제대로 돌아와라, 이런 마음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그 마음이에요. 아버지의 마음은 아들아 패역하지 말고 바로 돌아와라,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와라. 하나님의, 하나님께 아버지가 이렇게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고 너를 도와주고 너를 기다리고 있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패역하고 예배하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예배하는 그 사람들에게 너를 보낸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는 사람들에게 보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들이 그 말씀을 받고 선지자로 여겨주겠습니까? 아닙니다. 선지자는 고난을 받고 핍박을 당하고 괴로움을 당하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우리 성도님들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잘 받아들이지 않습니까? 그 말씀이 살아계신 말씀이라고, 능력의 말씀이라고 받아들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패역한 족속이 아니잖아요. 하나님 말씀 받아들이니까 너무 좋지만은 세상에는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참으로 죄송하지만 그런 분들이 이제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분들이라고 보아야 되는 것이죠. 패역한 그분들 이제 그것이라고 안타깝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그 사람들에게 보내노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막 지하철에 가가지고 막 이렇게 아무렇게나 막 전도하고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우리 성도님들이 하시는 대로 구체적으로 어, 때로는 음식도 마련해서 어, 드리기도 하고, 또 뭐 물건이 있으면은 뭐 같은 거 드리기도 하고, 또 개인적으로 개별적으로 만나서 인격적으로 교제하고 이렇게 전하라는 거예요. 막 어떤 때 보면은 막 터미널 같은 데서도 막 이렇게 막 전도하고 막 예수 믿어야 천국 갑니다, 그렇게 하는 것도 필요는 할 것 같긴 한데, 그런데 그렇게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보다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을 인격적으로 그렇게 전도하는 그런 일이 우리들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그래서 그렇게 전하는 그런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마을에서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선지자처럼 마을 사람들이 패역한 사람들은 아닙니다. 마을 사람들을 분류를 해보면 두 부류로 나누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복음 자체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어쩌면 이분들이 에스겔 선지자가 말한 패역한 분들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도 없고 싫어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분들에게도 복음을 전하라고 하십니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앞마을에 있는 용산 마을에 있는 분들을 살피고 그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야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마을을 잘 섬길 수 있을 것인지 고민을 하면서 복음을 전해야 하겠습니다. 또 두 번째 부류는 교회와 복음에는 관심이 있으나 교회의 발걸음을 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이분들은 기도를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은 반드시 교회로 그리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패역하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계속하여 베풀면 교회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을 위해 복음을 전해야 되겠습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패역한 족속에게도 복음을 전했는데 오늘날 우리는 마을에 패역한 사람은 없지 않습니까? 우리는 마을 사람들을 위해 항상 기도하고 그들을 전도하기를 원합니다. 저도 마을 분들, 교회에 오지 않는 분들을 위해 매일 새벽 기도 때마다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저를 보거나 성도님들을 볼 때 교회하고 친해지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성도님들에게 잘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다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하고 저도 기도하고 기도하면 뭔가 다르더라고요. 기도하면은 좀 악해지는 사람들이 아닌 것 같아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바꿔주시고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부드럽게 살과 같은 마음으로 부드럽게 살처럼 부드럽게 만들어 주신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것을 우리들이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을 악하게 행동한다 할지라도 저도 기도합니다. 늘 악하게 행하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저분이 잘 되게 하시고 저분의 사업이 잘 되게 하시고 저분의 일이 잘 되게 하시고 그런데 너무 피해는 주지 말게 하시고 <laughs> 잘 되게 하여 주시고 <laughs> 그렇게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분들을 그러면은 이게 만날 때마다 오히려 이렇게 잘, 잘해주시고 인사도 잘 받아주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것이 전도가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게 해서 좀 친하게 만들어 주시고, 예, 그렇게 예, 교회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하여 음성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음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확신을 주시고 성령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확신을 주시고 부르시고 하나님의 사명자로 인도해 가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살아야 되겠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기록된 책을 중심으로 해서 그 책의 확신을 가지고 변화된 심령으로 말씀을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아무리 패역하고 뻔뻔한 족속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복음을 널리 증거하여서 그들을 거듭나게 하고 구원받게 하는 놀라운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그런 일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에스겔 선지자를 소명 부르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음성을 통하여 부르셨습니다. 성경책을 또한 입에 넣어주셨습니다. 그러함으로 말미암아 에스겔이 확신을 가지고 성경, 성경 말씀의 확신을 가지고 이 복음을 전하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의 이 복된 소식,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이 놀라운 소식을 우리들이 확신하게 해주시고, 우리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우리들이 거듭나게 해주시고, 우리들이 변화받게 해주시고, 그리고 이 복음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증거하며